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뿌리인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. 한 분 하나님, 그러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세 위격으로 존재하신다. 이 고백은 교회가 이천 년 동안 붙들어온 신앙의 핵심입니다. 삼위일체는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. 우리의 예배, 구원, 삶의 방식 전체를 결정짓는 진리입니다. 성경은 곳곳에서 삼위일체를 보여줍니다. 창세기 일 장 창조의 장면에서 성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으로 만물을 지으셨습니다. 예수님의 세례 장면에서는 성자께서 요단강에 서 계시고 성령은 비둘기 같이 임하셨으며 하늘에서 아버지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. 부활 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분명히 명령하셨습니다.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. 그리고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 축도로 이렇게 고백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. 성경은 한 곳도 삼위일체라는 단어를 직접 쓰지 않지만 삼위일체적 현실로 가득 차 있습니다. 삼위일체는 한 본질 안에 세 위격이 계신다는 뜻입니다. 세 위격은 동일하게 하나님이시며 동등하고 영원하시며 서로 사랑 안에서 연합하십니다. 신학적으로 이를 상혼의 주라고 부릅니다. 이 진리는 우리의 이성으로 완전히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신비는 곧 모순이 아닙니다. 태양이 하나이지만 빛과 열을 내듯 하나님은 한 분이시면서 세 위격으로 역사하십니다. 삼위일체는 단순히 교리의 수학이 아니라 사랑의 신비입니다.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성부와 성자와 성령 안에서 완전한 사랑을 나누셨고 그 사랑이 세상을 향해 흘러나왔습니다. 이제 우리의 구원에 삼위일체가 어떻게 작용하시는지 보겠습니다. 에베소서 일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셨습니다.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. 성령 하나님은 그 구원을 우리 안에 인치시고 확증하십니다. 구원은 아버지의 계획, 아들의 성취, 성령의 적용으로 완성됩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을 고백할 때 단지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일반적 신앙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삼위일체는 머리로 다 이해하는 교리가 아니라 우리가 예배해야 할 하나님 자신입니다. 성부의 사랑, 성자의 은혜, 성령의 교통하심 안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. 오늘도 하나님 품 안에 들어가십시오. 그분은 여러분을 영원한 사랑의 관계 속으로 부르고 계십니다.